한국 어선에 탑승하는 외국인 선원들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언어 소통으로 인한 사소한 갈등에서 비롯된 비극을 막기 위해 한국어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이 년 전 인도양 참치잡이 원양어선에서 베트남 선원이 한국인 선장과 기관장 등 두 명을 살해하는 선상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언어 소통에서 비롯된 사소한 오해가 참극을 불렀습니다. 한국어를 못하는 베트남 선원이 베트남어로 건배를 뜻하는 요요요를 선장에게 말했고 이 말이 욕설로 들리며 다툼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소통의 장벽을 없애 비극을 막아야 하지만 외국 선원 상당수는 여전히 한국어를 모른 채 승선부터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呃，那个时候是有困难，也听不懂，以后船上的喇叭哇哇哇，以后还就是什么都都不知道，就是只能看着别人干什么活啊，跟着去干，啊，到以后慢慢的工作熟悉了以后会好一些。
외국 선원들의 고충을 덜고 한국 생활 정착을 지원하기 위해선 한국어 학습 기회를 늘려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한국어 기본 낱말부터 가르치며 언어 소통 능력을 높여야 한다는 겁니다.
외국인 선원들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제 우리 한국 선원들과의 어떤 선내 갈등 이런 문제를 해소를 위해서는 기본적인 언어 소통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한국어선에 탑승한 외국인 선원은 모두 이만 오천 명. 외국 선원들이 어업 주력군이 되고 있는 만큼 이들을 위한 한국어 교육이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